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, 이천사백칠 대 사십구, 오에스이엔는 이상학 기자, 꿈. 위 백칠십 킬로미터 광속구를 볼 수 있을까? 지난해 메이저리그 최고 구속을 뿌린 파이어볼러 조던 힉스, 이십삼 세 세인트루이스, 과도전 이지를 내비 쳤다. 지난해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힉스는 오월 이십일일 필라델피아 필리스전에서 최고 구속 백오 점 일 마일, 약 백육십구 킬로미터를 스피드건에 찍었다. 싱커를 비롯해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백 점 오 마일, 약 십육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한다. 원조 광속구 아롤디스 채프먼, 뉴욕 양키스 을 뛰어넘을 파이어볼러의 탄생을 알렸다. 채프먼은 신시내티 레즈 시절 이었던 지난 이천십일 년 역대 최고 백육 마일, 약 백칠십일 킬로미터 광속구를 뿌린 바 있다. 세월이 흘러 채프먼이 아성을 넘보는 신성 힉스가 등장했다. 힉스도 채프먼처럼 꿈의 백칠십 킬로미터를 바라본다. 지난해 보다 더 빠른 공을 뿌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였다. 지난 이십이일 이하 한국시간 세인트루이스 포스트 디스패치에 따르면 힉스는 구체적인 숫자를 말하고 싶지 않지만 여전히 구속을 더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. 고 말했다. 아직만 이십삼 세로 젊은 힉스이기 때문에 구속이 상승할 여지는 충분하다. 힉스는 평생 이렇게 던질 수 있을 것이라곤 말할 수 없지. 만 매년 구속이 빨라지고 있다. 구속에 신경 쓰지 않지만 멋진 일이다. 고 자신했다. 하지만 힉스는 구속 자체에 연연하지 않는다. 투수로서 한 단계 성장을 꿈꾼다. 세인트루이스 포스트 디스패치는 힉스는 십오라는 숫자와 함께 사인해달라는 요청을 원치 않는다. 피칭은 단순한 속도 이상이다. 힉스는 메이저리그 두 번째 시즌에 더 좋은 활약을 원한다. 고전했다. 지난해 칠십삼 경기에서 칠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진 힉스는 삼 승 사 패 육 세이브 이십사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오구 탈삼진 칠십를 기록했다. 물론 세이브 일곱 개가 있었지만 세인트루이스 필승조로 활약하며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보냈다. 다만 강속 구투수들이 그렇듯 제구를 잡아야 한다. 정구 이닝당 볼넷이 오 점 이 개로 많은 편이었다. 세인트루이스는 지난해 마무리로 활약한 버드 노리스와 재계약하지 않았다. 에프에이 불펜 앤드류 밀러를 영입했지만 힉스에게 마무리 자리를 맡길 계획이다. 포수 야디어 몰리나는 힉스가 배우자마자 슬라이더에 자신감을 가졌다. 그에게 큰 무기가 될 것이다. 며 패스트볼 일변에서 벗어난 활약을 기대했다. 와. 더블유 골뱅이 오에스이엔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게티 이미지스 모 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 카피라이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오에스이엔 무단전제 및 재배포.